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여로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얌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우리 앞장에서 알아본 이 아버지 르호보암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왕이 아니었죠. 초대 남유다 왕인 르호보암, 좋은 왕이 아니었습니다. 이방 여인인 어머니로 인하여서 그 아들은 영적 타락의 길로 행했습니다. 그 결과 아버지 솔로몬에게 의해서 받았던 금방패, 금 2톤을 애굽 왕 시삭에게 빼앗겼죠. 오늘 본문은 그의 아들 얘기입니다. 남유다 두 번째 왕 아비얌에 대한 스토리죠. 그 통치에 대한 이야기 자체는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역대 하로 가보면 그가 실제로 왕으로서 어떤 통치를 했는지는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역대 13장을 좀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같이 싸웠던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하니라. 그러니까 40만 대 80만이 싸우는 겁니다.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북이스라엘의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가 50만 명이었더라.
80만에서 50만 죽었으면 실패한 거죠. 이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베델과 그 동네와 여사나와 그 동네와 에브론과 그 동네다. 아비야는 점점 강성해서 아내 14명을 거느리고 아들 22명과 딸 16명을 낳았더라. 정리하면 이 아비암은 전쟁을 잘했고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도 큰 승리를 거둔 왕이다. 아내가 14이요, 자녀들이 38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역대기가 아비야를 평가하는 내용은 잘 나가는 왕이었다 이러는 거죠. 그러나 그의 행적에 대한 것을 또 알 수 있는 대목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7절을 보시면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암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종종 보게 되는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 무슨 뜻일까요? 그 아비암 통치에 대해 훨씬 더 많은 기록이 있다는 말이죠. 비록 오늘 우리에게는 전해지지는 않았지만 유다 왕의 역대지략에는 이 아비암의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 업적에 대해 많은 정보들이 있다. 그것들을 기록해놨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저자, 이 성경에는요, 이러한 것들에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관심사는 아비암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느냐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의 통치가 유다에 대한 미친 이 종교적 또 영적 영향력이 어떠했느냐, 그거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이 같은 평가는 앞으로 계속해서 유다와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의 통치를 평가함에 있어 유일한 기준으로 작동되죠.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는 문구가 여호와 보시기에 선하였더라 혹은 악하였더라, 이런 평가가 나오죠. 그러니까 열왕기의 평가의 잣대는 세상 관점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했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아비야는 이 낙제 점수를 받았죠. 3절을 보십시오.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는 그의 조상 다윗처럼 행하지 아니하였다고 하죠. 아버지 르호보암이 졌던 모든 죄들을 그대로 반복했다라고 합니다.
그의 아버지 르호보암의 죄가 무엇입니까? 푸른 나무 아래서 영적 간음을 했죠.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습니다. 또한 남색하는 자를 두었지요. 가나안의 모든 가증한 것들을 다시 본받아서 행했습니다. 아비야는 영적으로 낙제점을 받은 왕입니다. 결국 2절에 나타난 것처럼 아비암의 통치는 고작 3년에 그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잘 보시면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흥망성쇠는 결국 그 나라 최고 지도자의 신앙생활에 의하여 좌지우지된다는 말이죠. 그렇죠? 그 왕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 나라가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가진 영적인 영향력이 지대하고 중요하다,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 이런 말을 들으면 긴장하게 됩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 가정에 일어난 일은 내가 잘못해서 이런 상황이 펼쳐진 것은 아닐까? 내 죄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때 나의 죄악 때문에 우리 가정에 이런 고난이 온 것은 아닐까? 그럼 물론 그런 영향이 전혀 우리 삶에 없지는 않겠지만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은 우리의 잘못과 죄악과 실수 이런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강조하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3절과 4절을 잘 보십시오. 3절은 죄를 얘기하고 4절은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 이 말을 하죠. 그런데 4절 보세요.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다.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분명히 아비암에게는 문제가 있습니다. 온전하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다고 해서 그 집안을 망하게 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4절 얘기죠. 계속 대를 잇게 해줬다는 얘기잖아요. 왕위를 뺏지 않았다는 얘기를 4절에서 하는 거죠. 4절에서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합니까? 그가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셔서 등불을 줘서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했다. 여러분, 성경에서 나타나는 표현 중에 등불을 켜거나 등불을 끄거나 이런 표현은요, 비유인데 생명의 번성이나 혹은 그 생명의 마지막을 의미합니다. 잠언 24장에 보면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그러니까 악인의 생명이 다하고 그 대가 끊어지고 죽어버린다. 이걸 등불에 켜고 끔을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등불을 주신다, 이 말은 계속 대를 이어주도록 하겠다. 집안이 끊어지지 않도록 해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누구 때문에 그렇게 등불이 꺼지지 않게 되었다라고 말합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4절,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등불을 주셨다. 그럼 잘 보세요. 지금 다윗이 죽은 지 60여 년이 지났음에도 그의 영적인 그림자가 아비암 시대까지 드리워지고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도 두고두고 유다 역사에 다윗의 영향력은 은혜롭게 미치게 될 겁니다. 계속해서 그 후손들이 범죄하고 잘못하지만 하나님은 다윗과 했던 약속을, 이 다윗의 삶을 통하여 주셨던 그 복을 그 후대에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베푸신다라는 게 결국 열왕기 역대기의 이야기들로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 다윗과 약속하신 것을 그의 후손이 범죄하였다고 취소하거나 변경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 한 사람의 신실함이 이처럼 그의 후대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그런데 혹시 우리 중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목사님, 저는 실수가 많았고 죄도 많이 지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가정에 다윗과 같은 조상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저는 저의 때부터 예수를 믿었거든요. 어떤 권사님, 장로님 가정처럼 저희는 그런 믿음의 명문 가문이 아닙니다. 저희 가정에도 다윗과 같은 분이 있으면 좋으련만 그러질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혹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본문을 오해하신 것이죠. 아비암에게 문제가 많았지만 여호와께서 다윗과 하신 약속 때문에 그의 가문이 끊어지지 않도록 등불 주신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될 때는 그 다윗이 우리에게 누구인지를 생각해서 적용해야 되는 거죠.
그럼 우리에게 있어서의 다윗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됩니다. 이 영적 계보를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육적인 혈통을 따지면 별게 없죠. 우린 이방인일 뿐입니다. 우리 유대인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계보에 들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가족이 됐습니까? 믿음으로. 영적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지요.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의 우리 믿음의 선조는 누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육적 다윗이 아니라 영적인 다윗의 자손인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선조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됐으니까. 따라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와 맺으신 언약 때문에 우리에게도 그 다윗의 자손을 생각하시어 우리의 영적 가문을 끊어내지 않으시고 다시 기회의 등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아비얌이 세상적으로는 전쟁에 승리했어요. 자녀도 다복했어요. 하지만 성경의 평가와 잣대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의 관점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떤 삶을 살았느냐라는 거죠. 또한 한 사람 다윗의 영적인 영향력 안에서 남유다는 혈통의 명맥을 계속 유지하죠. 아시죠? 북이스라엘은 계속 왕조가 바뀝니다. 대가 끊어지고 또 끊어지고 반역과 찬탈이 일어나죠. 근데 남유다는 북이스라엘과 비교해서 별로 그렇게 대단하지 못하거든요. 그런데도 명맥이 끊어지지 않고 다른 대에서 다른 이 시에서 왕이 되거나 그런 법이 없어요. 늘 계속 다윗의 자손이 기가 막히게 죽으려다 살아나면서도 대가 이어지죠. 왜 그렇습니까? 이 다윗 한 사람의 신실함에 이 영적인 그림자가 계속해서 이어져서 그 가문의 기회의 등불로서 작동하기 때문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다윗의 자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똑같이 적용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실수하지요. 연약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완전하시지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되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이같이 주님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제 아팠던, 과거에 슬펐던, 억울했던 그 모든 상처의 기억들 사실이긴 하지만, 일어난 건 사실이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주어진 삶을 다시 기도로 시작하게 될 때 주님 다 맑게 씻어주시고 새 날을 주시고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하루 가운데 충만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